네, 사무엘상 29장 1절부터 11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사무엘상 29장 1절부터 11절 저부터 읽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그들의 모든 군대를 아벡에 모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르엘에 있는 샘 곁에 진쳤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은 수백 명씩 수천 명씩 인솔하여 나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아기스와 함께 그 뒤에서 나아가더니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이르되 이 히브리 사람들이 무엇을 하려느냐 하니 아기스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에게 이르되 이는 이스라엘 왕 사울의 신하 다윗이 아니냐. 그가 나와 함께 있은 지 여러 날 여러 해로되 그가 망명하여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그의 허물을 보지 못하였노라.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 노한지라. 블레셋 방백들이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을 돌려보내어 왕이 그에게 정하신 그 처소로 가게 하소서. 그는 우리와 함께 싸움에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가 전장에서 우리에게 적이 될까 하나이다.
그가 무엇으로 그 주와 다시 화합하리이까? 이 사람들의 머리로 하지 아니하겠나이까? 그들이 춤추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던 그 다윗이 아니니이까 하니
아기스가 다윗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사람을 주신 그 모든 사람들이 내가 당신의 왕인 사울을
까지 내게 악이 있음을 보지 못하였으니 나와 함께 진중에 출입하는 것이 내 생각에는 좋으나 수령들이 너를 좋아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이제 너는 평안히 돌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에게 거슬러 보이게 하지 말라 하니라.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내가 당신께 오늘까지 당신이 주님께서 무엇을 보셨기에
내 주 왕의 원수와 싸우지 못하게 하시나이까 하니 아기스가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내 목전에 하나님의 전령같이 선한 것을 내가 아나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은 말하기를 그가 우리와 함께 전장에 올라가지 못하리라 하니 그런즉 너는 너와 함께 온 네 주의 신하들과 더불어 새벽에 일어나라. 너희는 새벽에 일어나서 밝거든 곧 떠나라 하니라. 함께 읽습니다. 이에 다윗이 자기 사람들과 더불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떠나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돌아가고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로 올라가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다윗이 사울의 위협을 피해서 이제 블레셋 땅에 이제 들어가 있는 그런 내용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기 블레셋 왕이자 아기스, 이제 아기스에게로 건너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거기서 이제 땅을 이제 살 수 있는 성읍, 시글락이라고 하는 성읍을 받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다윗이 이제 머물게 되는 것이죠. 이제 다윗이 이 아기스의 신임을 이제 얻기 위해서 이제 여러 가지 어떻게 보면 좀 노력을 하는 것이죠. 사울을 피해서 이 지금 블레셋 땅에 이제 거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니까 이제 이 아기스의 신임을 얻기 위해서 이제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하는 그런 과정 가운데 오늘 본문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모든 군대를 아벡에 모았고, 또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에 있는 샘 곁에 진을 쳐서 이제 이스라엘과의 전쟁을 앞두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때 이 다윗이 이 아기스와 함께 이제 이스라엘을 자신의 고국이죠. <clears throat> 자신의 고국인 이스라엘과 싸우기 위해서 이제 올라가자. 그때 이제 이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도대체 이 히브리 사람, 이 다윗과 이 다윗의 군대들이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는 것인가, 아기스에게 이제 항의를 하는 그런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3절 말씀 보시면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이르되 이 히브리 사람들이 무엇을 하려느냐 하니, 아기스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에게 이르되 이는 이스라엘 왕 사울의 신하 다윗이 아니냐. 그가 나와 함께 있은지 여러 날 여러 해로되 그가 망명하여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그의 허물을 보지 못하였노라. 그러니까 이미 다윗은 이제 아기스의 신임을 완전히 받은 그런 상태죠. 그러나 이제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이제 항의를 하는 겁니다. 그는 우리와 함께 싸움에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가 전장에서 우리의 대적이 될까 하나이다. 당연히 그런 염려가 있었을 것 같아요. 저 같아도 그런 염려가 있었을 것 같습니다. 특별히 다윗은 사울보다 더 많은 인기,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임을 얻고 있었던 사람이고, 사울의 위협을 피해서 지금 블레셋으로 지금 피신해 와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 그런 속사정을 아는 사람이 있었다면 당연히 이 다윗이 이 블레셋 군대와 함께 이스라엘을 대항하여 전쟁을 나가는 것을 당연히 탐탁지 않게 생각했을 거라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워낙 강력하게 이 아기스에게 항의를 하고 다윗이 자신들의 전쟁에 동참하는 것을 반대를 하니까 6절에 아기스가 다윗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정직하여 내게 온 날부터 오늘까지 네게 악이 있음을 보지 못하였으니 나와 함께 진중에 출입하는 것이 내 생각에는 좋으나 수령들이 너를 좋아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이제 너는 평안히 돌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에게 거슬러 보이게 하지 말라 하니라. 결국 이제 아기스가 다윗을 불러서 이제 좋게 이야기를 합니다. 난 널 정말로 좋게 생각하지만 그러나 이 방백들이 워낙 강력하게 반대를 하니까 그 수령들에게 거슬러 보이지 않게 하는 것이 좋겠다. 그리고는 돌려보내는 것이죠. 이때 다윗은 어떻게 보면 좀 못 이기는 척 하면서 <clears throat> 이 아기스의 말대로 이제 돌아가게 되는 것이죠. 11절에 다윗이 자기 사람들과 더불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떠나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돌아가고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로 올라가니라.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정말 몇 가지 우리가 묵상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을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기도가 항상 하나님의 뜻에 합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소원이 있고 우리의 마음에 간절한 소망이 있지만 그것이 항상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것은 아니죠. 우상 숭배하지 말라. 그것이 요새 저희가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어떻게 보면 계명 1, 2계명이죠. 우상 숭배를 하지 말라. 근데 이 우상 숭배가 이제 눈에 보이는 우상만이 우상이 아니라 사실 눈에 보이지 않는 우상이 더 무서운 우상입니다. 왜냐하면 눈에 보이는 우상은 그것이 보이기 때문에 그것을 어떻게 보면 조심할 수가 있지만 실제로 우리 집에 우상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아마 없을 겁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자꾸. 우리 집에 우상 있는 아마 그런 성도님들은 아마 한 분도 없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에 우상이 없는 분들도 아마 한 분도 없을 겁니다. 이게 진짜 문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우상 앞에 머리를 숙이지 않고 우리 집안에 정말 석상 또는 불상 또 금으로 만든 그런 우상들이 있는 분들은 한 사람도 없겠지만, 그러나 우리 마음에 우상이 없는 사람은 또 없을 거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려진 이 기도가 사실 하나님이 보실 때에는 우상 숭배와 별 다를 바가 없는, 오히려 그 우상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그와 같은 기도가 될 때가 많이 있을 수 있음을 우리는 항상 염두에 두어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 마음 안에 있는 이 우상을 어떻게 우리가 분별할 수 있을까? 우리 안에 있는 그 우상을 분별할 수 있는 가장 여러 가지 방법 중에 방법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는 이 간절한 우리의 소망. 이거 없으면 안 된다. 이거는 무조건 돼야 된다. 하나님은 이거는 무조건 들어줘야 된다. 어떻게 우리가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죠? 하나님이 어떻게 그것을 무조건 들어줘야 되죠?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우리가 하나님이 없어도 이것은 있어야 되는 거. 이것만 있으면 기도를 좀 덜 하고 살 수 있을 것 같은 거. 이것만 이루어지면 내가 좀 편안해질 것 같은. 하여튼 우리가 하나님처럼 내가 의지하고 하나님처럼 내게 기쁨이 되고, 그래서 내가 그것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약화될 수 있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약화될 수 있는 그 무언가, 하나님을 대체할 수 있는 그 무언가가 바로 우리의 우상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간절하게 원하고 간절하게 바라고 간절하게 소망하는 것일수록 그것이 우리의 우상이 될 수 있다. 역설적으로 우리의 기도 제목 제일 넘버 원이 역설적으로 우리의 우상이 될 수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기도를 할 때 참 이 분별하면서 기도하는 부분들이 필요를 하고요. 또 올바르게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 넘버 원, 그것이 우리의 우상이 될 수 있다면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 우리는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배우게 되는 것이죠. 정말 내가 이 십자가를 피할 수만 있다면 내가 피하고 싶지만, 그러나 나의 뜻대로 하지 마시옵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우리는 모든 순간순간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동시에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그와 같은 기도들을 우리는 해야 합니다. 우리의 간절한 소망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고 우리의 간절한 소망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깊은 필요가 있을수록 그것은 우리의 간절한 소망이 되고 당연히 그것은 우리의 기도 제목 넘버 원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의 인간의 이 타락한 본성 때문에 우리의 기도 제목 넘버 원이 언제나 우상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항상 염두에 두고, 우리의 그 기도 제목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림과 동시에 그것을 동시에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이와 같은 기도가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야 그 기도 제목이 우리의 우상이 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결국 한마디로 우리의 기도는 언제나 나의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구하는 기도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 이런 진퇴양난의 어려운 상황들이 있지만 이런저런 참으로 답답하고 사방에 우겨쌈을 당하는 것 같은 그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 내가 놓여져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 이런 상황 속에서 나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내가 알기를 원합니다. 진퇴양난일수록 우리의 뜻을 내려놔야 됩니다. 진퇴양난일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우리의 모든 마음과 정신을 집중시켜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진퇴양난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 눈앞에 놓여진 큰 바다를 가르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뜻을 구함으로써만 진퇴양난에서 큰 바다가 갈라지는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지금 다윗이 경험하고 있는 하나님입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어떤 영적 관계를 통해서 어떤 기도를 하고 있었는지, 그 내면에 다윗의 하나님과의 깊은 인격적 교제가 지금 이 상황 속에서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정확히는 알 수는 없지만, 그러나 표면적으로 봤을 때 다윗은 아기스와 함께, 블레셋 군대와 함께 장차 자신이 왕이 되어야 할 하나님이 그 나라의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이 다윗이 지금 사울의 위협을 피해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과 전쟁을 할 수 있는, 또 전쟁을 하고자 하는 그런 위기 가운데 지금 놓여져 있는 것이죠. 뭐 어떤 사람들은 지금 다윗이 연기하고 있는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지만, 글쎄요, 제가 보기에 이것이 특별히 연기라고 할 만한 특별한 증거를 저는 본문에서 찾기는 어렵습니다. 그것이 연기든 뭐든 어찌됐든 간에 표면적으로 다윗은 아기스와 함께 자신이 기름 부음 받아 자신이 다스려야 할 이스라엘 민족을 지금 치러가기 위해서 지금 나가고 있는 것이죠. 무엇을 위해? 자신의 안위를 위해. 자신의 안위를 위해 지금 다윗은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이스라엘 민족을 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우리의 소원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워낙 위기 가운데 처해 있고 워낙 사울의 위협이 정말 너무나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는 상황에 처해 있다 보니까 자신이 기름 부음 받은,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자신이 장차 다스려야 할 이스라엘 민족을 치기를 블레셋과 함께, 이 이방 민족과 함께, 이 저주받은 하나님의 저주받은 이 백성들과 함께 자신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무찔렀던 그 골리앗 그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이스라엘 민족을 치러 가겠다. 이게 우리의 기도가 될 수가 있고 이게 우리의 소원이 될 수가 있다. 그게 다윗이고 그게 우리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은혜 가운데 이 다윗, 그 블레셋 반백들의 입술을 통해서 이 다윗의 이와 같은 시도를 막으셨고, 결국은 다윗은 이 전쟁에 참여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의 뜻이 꺾이는 거죠. 다윗의 뜻이 좌절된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렇죠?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보다 항상 높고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뜻보다 언제나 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우리의 뜻을 반대하고요. 하나님의 생각은 언제나 우리의 생각을 반대하고 꺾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이 나의 뜻보다 언제나 좋고 높고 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 높으신, 그 깊으신, 그 좋으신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 속에 뿌리 내려져서 우리가 형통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이 진퇴양난의 위기에서 진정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기 위해서는요, 우리의 낮고도 낮은, 얄팍하고도 얄팍한 우리의 뜻과 우리의 계획들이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꺾여져야 되고 포기되어져야 되고 내려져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 우리의 간절한 소망, 우리의 간절한 소원, 그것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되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그와 같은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삶 속에서 그 높고 그 좋고 그 깊은 하나님의 뜻이 일하실 수 있는 여지를 내어드리는 그런 지혜로운 진정한 믿음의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뜻이 하나님의 뜻을 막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우리의 어리석음이 하나님의 지혜를 가로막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그 높고 좋고 그 깊은 하나님의 그 위대하신 뜻이 우리의 삶에 충만하고 온전하게 펼쳐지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것을 위해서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하는 새벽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생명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우리의 뜻이 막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우리의 낮고 낮은 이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을 가로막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가는 사랑 우리 모든 그안에진리교회 성도님들이 우리의 마음의 소원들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되 그러나 동시에 내려놓는 그런 겸손하고도 지혜로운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그 높고 깊고 좋은 온전한 하나님의 뜻이 펼쳐지는 것을 경험하고 체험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